도서관은 영원히 그리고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문을 닫았다. 대한민국 인터넷 방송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백사십사만 구독자의 따뜻한 형이요 친구였으며 때로는 인생의 나침반이었던 일 세대 유튜버 대도서관이 향년 사십육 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났다. 구월 육일 그는 자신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 현장에서 별도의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경찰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는 점 등을 토대로 그가 스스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에 무게를 두고 정확한 사망 경위를 조사 중이다. 불과 이틀 전까지만 해도 공식 석상에서 세상 가장 환한 미소를 보였던 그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그를 사랑했던 수많은 팬과 동료들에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충격과 슬픔, 그리고 깊은 질문을 안겨주고 있다. 이틀 전의 환한 미소, 아무도 몰랐던 깊고 시린 그늘. 그의 죽음이 더욱 비현실적이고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이유는 불과 이틀 전인 구월 사일 그가 대중에게 보여주었던 너무나도 밝고 건강했던 마지막 모습 때문이었다. 대도서관은 서울 패션위크 현장의 셀럽으로 당당히 참석해 수많은 카메라의 플래시 세례 앞에서 환하게 포즈를 취했다. 당시 그는 댄디한 스타일링과 특유의 온화하고 인자한 미소로 현장의 분위기를 밝게 이끌었다. 공개된 사진과 영상 속에서 그는 조금의 그늘도 찾아볼 수 없는 평소와 다름없는 유쾌하고 긍정적인 모습 그 자체였다. 누구도 그 부드러운 눈웃음과 환한 미소 뒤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깊고 어두운 고통의 심연이 자리하고 있었으리라고는 짐작조차 하지 못했다. 이 비극은 우리 사회의 스마일링 우울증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처절하게 상기시킨다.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이 밝고 활기차 보이며 사회생활에도 적극적이지만 내면은 극심한 우울과 불안, 무력감에 시달리는 상태. 특히 대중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는 직업을 가진 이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다. 팬들은 이틀 전 그 밝은 모습이 마지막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 얼마나 혼자서 고통스러웠으면 저런 완벽한 미소 뒤에 그런 결심을 숨기고 있었을까. 우리는 그의 웃음만 소비했을 뿐 그의 눈물은 보지 못했다라며 감당하기 힘든 비통함과 자책 섞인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의 마지막 공식 석상 모습은 우리가 타인의 고통에 대해 얼마나 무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보는 것이 결코 그 사람의 전부는 아닐 수 있다는 가슴 아픈 교훈으로 영원히 남게 되었다.
욕설 없는 방송의 개척자, 유튜브의 대통령이라 불린 선구자. 대도서관은 단순한 인기 유튜버가 아니었다. 그는 대한민국 인터넷 방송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그 위상을 드높인 위대한 선구자이자 개척자였다. 이천십 년대 초반 인터넷 방송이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콘텐츠, 욕설과 비속어가 난무하는 그들만의 리그이자 하위 문화로 여겨지던 시절 그는 혜성처럼 등장했다. 그는 욕설이나 선정적인 내용 없이도 얼마든지 재미있고 품격 있는 방송을 만들 수 있다는 확고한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었다. 그의 방송은 클린했지만 결코 지루하지 않았다. 특유의 감미롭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와 끝없이 샘솟는 재치 있는 입담, 게임의 서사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시청자와 함께 호흡하는 독보적인 진행 능력을 바탕으로 한 그의 콘텐츠는 초등학생부터 중장년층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가족 채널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순간적인 화제성을 위해 자극적인 이슈에 편승하기보다 뚝심 있게 자신만의 콘텐츠 철학을 지켜나가며 인터넷 방송의 질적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는다. 수많은 후배 크리에이터들이 그를 교과서이자 롤모델로 꼽는 이유다. 대통령이라는 그의 별명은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의미를 넘어 혼탁했던 인터넷 방송계의 건강한 질서와 품격을 세운 그의 위대한 업적에 대한 존경의 표시였다. 따뜻했던 우리의 형, 친구, 그리고 인생의 상담사. 그의 가장 위대한 업적은 어쩌면 백사십사만 명의 구독자에게 진짜 친구가 되어주었다는 점일지도 모른다. 그의 방송은 단순히 게임을 플레이하고 정보를 전달하는 것을 넘어 시청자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그들의 삶에 깊이 귀 기울이는 따뜻한 공동체이자 안식처였다. 그는 팬들의 학업 고민, 취업 스트레스, 직장 내 인간관계의 어려움, 사랑과 이별의 아픔 등 소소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삶의 무게들을 진심으로 들어주었다. 그리고 먼저 세상을 살아본 인생 선배로서 자신의 쓰라린 실패담까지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따뜻한 조언과 진심 어린 위로를 건넸다. 그의 차분하고 다정한 목소리는 수많은 이들의 지친 하루에 따스한 위안이 되었고, 그의 방송은 외롭고 캄캄한 밤을 지켜주는 등대와도 같았다. 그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그의 유튜브 채널과 관련 커뮤니티는 거대한 추모의 공간으로 변했다. 마지막으로 업로드된 영상의 댓글창에는 형 덕분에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버틸 수 있었는데 이제 저는 누구에게 위로를 받아야 하나요? 당신은 저에게 최고의 유튜버이자 최고의 인생 선배였습니다.
당신이 제게 주셨던 위로를 당신은 왜 스스로에게 주지 못했나요? 그곳에서는 부디 아프지 말고 어떤 압박감도 없이 편안히 좋아하는 게임만 하면서 쉬세요 등 수십만 개의 애끓는 추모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단순한 스타를 잃은 것이 아니라 삶의 일부이자 힘든 시절의 버팀목이었던 소중한 친구이자 멘토를 잃은 깊은 슬픔에 잠겨있다. 일 세대 유튜버 대도서관이 갑작스럽게 사망한 가운데 사망 원인을 부검으로 밝힐 예정이다. 육 일 서울 광진경찰서에 따르면 대도서관은 이날 오전 여덟 시 사십 분경 서울 광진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약속 시간에 나타나지 않고 연락이 닿지 않는다는 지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 및 경찰이 현장에서 대도서관을 발견했다고 밝혔다. 경찰은 대도서관이 지병으로 숨진 것으로 보고 있다. 경찰 관계자는 부검을 통해 정확한 사망 원인을 확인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또 경찰은 유서나 외부 침입 흔적 등 타살 혐의점은 현재까지 확인되지 않았다고 전했다. 정확한 사망 경위는 조사 중이다. 대도서관은 이틀 전에도 공식 행사장에 셀럽으로 참석하고 라이브 방송을 활발하게 이어온 바 있어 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팬들과 업계에 큰 충격을 안기고 있다. 대도서관은 최근 라이브 방송을 매일 하는 스케줄로 팬들의 우려를 사기도 했다는 전언이다. 대도서관은 일 세대 크리에이터의 대표 주자로 구독자 백사십사만 명을 보유한 인기 유튜버다. 게임 콘텐츠를 중심으로 유튜브와 아프리카티비, 트위치 등을 오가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으며 크리에이터 산업의 성장을 이끈 인물로 평가받는다.